오늘 월요일입니다. 마태복음 1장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디 이력서 내죠. 취업할 때 이력서. 아니면 어디 경력증명서 이런 거 내라고 그러잖아요. 어디 가서 교수로 아니면 어디 가서 어디 사회 시설 같은 데 가서라도 강의 한번 하려면은 경력증명서 가져오세요. 뭐 또 심지어 취업을 하면 이력서 갖고 오면은 여러분 부끄러운 거 빼지요. 부끄러운 거 다 빼잖아요. 막 들춰서 거기다 드러내는 거 있습니까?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이 저 알면 아, 참 저런 것이 무슨 목사라고 그러실 거예요. 아, 다 감춥니다. 다 감추는데 성경도 좀 감췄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성경은 드러낸단 말이에요. 드러내. 그런데 여러분 이걸 보시고 전 조금 제가 참 못난 거 다행이에요. 저도 여러분들도 뭐 다 그러죠. 뭐 책으로서도 몇 권을 쓴다고 우리 어머니가 그런 말씀을 하셔. 우리 어머니는 45세 혼자 되셨어. 아홉을 낳아놓고 45세 혼자 되셨으니까 책으로도 몇 권 쓰시죠. 삶을. 그런데 자, 여러분 저 뭔 얘기를 하려다가 놓쳤어요. 어찌됐건 성경에는 감춰야 할 것들이 뭔 얘기예요? 아까 책으로 쓰면 몇 권 쓸 정도의 우여곡절도 있고 그 속에는 부끄러운 얘기도 있고 저도 그래요. 참 내가 남들보다 많이 배우고 외국 가서 유학물도 먹고 막 남들 못지않게 막 영어도 잘하고 또 박사학위도 막 주렁주렁 있고 그러면 좋겠지만 오히려 하나님 저 같은 사람을 참 모질이 찌질이 별 보는 사람을 쓴다 할 때 성경에 보면 오늘 여자가 4명이 나와요. 여자가 4명이 나오는데 여러분들도 이보단 낫잖아요. 여자들은. 이보단 낫잖아요. 여러분들이. 이 여자가 누구예요? 예수님의 조상이에요. 예수님의 조상. 그런데 부끄럽게도 여기다 적어놨어요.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이제 아브라함 다윗 자손, 아브라함 다윗 예수님으로 이어지는 계보에 관한 얘기예요. 세대입니다. 세대. 아브라함 이삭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를 낳고 좋았어요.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 아미나답 나손을, 나손은 살몬을 이렇게 하면 좋은데 왜 중간에다가 그 여자 이름을 넣어놨어요. 그런데 이 여자가 다말이 여러분 알다시피 부끄러운 여자잖아. 부끄러운 여자. 기생해. 이게 지금 창녀로 변장을 해가지고 시아버지하고 잠을 잤어요. 시아버지예요. 이게 아들이 아니고 시아버지예요. 그런데 또 라합이 있습니다. 라합. 보아스를 낳았는데 그냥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했으면 얼마나 좋아해요. 여기에도 유다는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했으면 참 좋을 텐데 그냥 창피하게도 어디 가서 말하기도 저기 왜 족보에다가 우리 집 족보에다가 이런 걸 넣어놓냐고. 예수님 족보에다가 여러분의 그냥 보면은 그 족보 바꿔치기도 하잖아요. 막 그 없는 거 뭐 영의정 좌의정 했다고 그러고 정승했다고 그러고 그 허위로 쓰는 판에 왜 이렇게 부끄럽게 이렇게 라합은 기생이에요. 또 여기 보니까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했으면 좋은데 왜 여자 이름을 넣어놓냐고. 이방 여자를. 그건 이방 여자입니다. 아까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 다말은 기생이고 여기는 아까 다말은 며느리, 죄송합니다. 며느리, 제가 헷갈려요. 시아버지와 며느리 관계. 라합은 기생입니다. 라합은 기생이에요. 기생이에요. 기생, 술집. 그런데 살몬은 라합에게서 그냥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했으면 좋잖아요. 그것도 보아스는 누구 되겠어? 룻은 이방 여자입니다. 이방 여자. 오벳을 낳고. 또 다윗 왕은 그냥 솔로몬을 낳고 했으면 좋을 텐데 우리아의 아내였던 여자에게서 전 남자가 있었어요. 우리아의 아내였던 여자에게서. 이거 개역성경 잘못됐어요. 개역성경. 우리아의 아내에게 솔로몬을 낳고 이런 일이 어디가 있어요. 우리아의 아내인데 거기서 솔로몬을 낳았으면 간음을 했을 거 아니에요. 솔로몬은 간음으로 태어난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아의 아내였으나 우리아가 죽고 난 뒤에 정실로 여자를 받아들이고 솔로몬을 낳은 거예요. 개역성경에 이래서 엉터리예요. 엉터리. 아내였던 여자가 맞죠. 어찌됐건 아이 부끄러운 여자들이 그냥 있어. 그냥 왜 이 족보를 기록을 할 때 이 유다 다말 자기 시아버지하고 며느리하고 잠을 잤다는 것을 꼭 기록을 해야 하고, 어? 그 다음에 라합 기생하고 살몬이 자서 보아스를 낳았다는 걸 꼭 해야 하고, 룻은 이방 여자예요. 이스라엘 족보가 아니에요. 그런데 보아스하고 잠을 자서 또 낳고, 여기도 그냥 다윗왕은 솔로몬을 낳고 했으면 얼마나 좋을 거예요. 빨리 봅시다. 여호수아 2장 1절이에요. 여러분들 익히 아는 얘기인데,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은밀히 정탐하려고 시팀에서 정탐꾼을 보냈을 때 어떻게? 이것부터 볼 게 아니라 창세기 봅니다. 창세기. 제가 오늘 이렇게 헷갈리죠? 창세기 38장부터 봅시다. 6절. 저기 얘기부터 합시다. 다말 얘기. 유다가 자기 맏아들 엘을 위하여 아내를 취했는데 다말인데 엘이 죽었어요. 그러니까 동생 오난에게 형사취수제, 동생을 그러니까 맏아들 동생을 형수하기로 줬더니 가서 씨를 이으라 했더니 오난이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거 뭡니까? 뭐라고 그러죠? 씨를 바깥에다가 뿜은 거예요. 바깥에다. 그러니까 여기 아까 아내 몸속에다 넣은 게 아니라 바깥에다 씨를 한 거. 왜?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냐. 이거 형수아들이거든. 형수아들. 그래서 자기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그 씨를 땅에 흘리니, 아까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또 죽어. 이도 죽어. 그럼 둘이 죽었죠. 자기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셀라가 장성할 때까지, 이제 아이가 어려, 과부로 지내라니. 왜? 어린데도 취하는데 죽을까 싶었어. 그런데 다말이 안 주거든? 셋째 아들을 취할 거 아니에요. 취하는데 안 주니까 어떻게? 자기 아버지한테 가서 변장을 하고 그녀가 자기 과부의 옷을 벗고 베일로 가린 채, 이건 뭐예요? 변장을 하고. 왜? 이유가 뭐예요?
뭘까? 셀라가 장성하였어 이미. 컸는데도 주지 않은 거예요. 그럼 뭐예요? 이 여자는 창녀로 여기고 자기 며느리한테 들어갔는데 이 여자는 왜 그럴까요? 남자를 좋아해서 아니면 자기 시아버지한테 뭐 원수 갚으려고 씨를 받으려고. 다니엘서에 나와 있어요. 여자들의 소망은 뭐예요? 자기 안에 메시아가 나오는 거예요. 자기 안에 메시아. 그러니까 지금 족보가 이어졌잖아요. 아브라함, 이삭, 야곱, 유다로 이어지니까 거기 족보에서 메시아가 올 줄로 여기고 씨를 받은 거예요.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라합입니다. 여호수아 2장 1절이에요. 2장 1절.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이제 정탐꾼을 보냅니다. 정탐꾼을 보냈을 때 여리고 엿보라고 했을 때 라합이라는 이름의 창녀의 집에다가 머무른 거예요. 여기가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선술집이죠. 선술집, 창녀의 집. 여기에 숙박하는데 머물렀는데 감춰준 거예요. 아까 정탐꾼을 감춰, 이방 여자인데도. 그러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같은 뭐예요? 역적죄죠. 역적죄. 자기 국가를 배신하고 상대방 간첩이죠. 간첩을 감춰준 거예요. 그러면 라합이라는 여자는 뭐예요? 메시아를 기대한 거예요. 메시아를 기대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있었던 거예요. 바라는 게 이방 여자지만 투명했습니다. 또 사무엘 하예요. 사무엘하 자, 룻기부터 봅시다. 제가 왜 자꾸 오늘 헷갈리는가? 룻기부터 봅시다. 1장 4절 순서대로 봐야 하니까. 자, 모압 여인들 중에 아내를 취하였는데 하나 이름은 오르바, 하나는 룻이더라. 자, 나오미예요. 나오미. 엘리멜렉이 죽고 두 아들이 있는데 나오미가 며느리를 취했는데 하나는 오르바, 하나는 룻이에요. 이제 10년쯤 거하했을 때 두 아들이 죽어버려요. 말론과 기룐이 죽었을 때 두 며느리. 그 여인은 아까 마론과 기룐 두 아들이 죽었습니다. 두 아들이 죽었을 때, 자, 아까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고 자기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니라. 아까 먹을 것을 찾아서 모압에서 유다 땅으로 올라오는데 두 며느리에게 가라고 그래요. 남편도 없으니까 이방 여자들인데 나오미가 이제 두 며느리는 이방 여자지. 그런데 이제 나오미는 유대 땅으로 자기 땅으로 들어오는데 가라고 그러니까 나오미는 안 가겠다는, 엄마 따라가겠다는 거예요. 엄마 따라가겠다는 거예요. 돌아가라. 내 딸들아. 어찌 나와 함께 가느냐. 내 태에 아들들이 없단 말이야. 내가 줄 아들이 없어. 그런데 하나는 갑니다. 하나는 가고 룻은 그녀에게 붙어요. 안 가요. 이방 여자. 그랬을 때 이방 여자가 뭐라고 그래요? 나보고 어머니를 떠나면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고 강권하지 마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유다 땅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모시는 게 나도 머무리다. 어머니의 백성이 내 백성이 되고 나도 유다 백성이 되겠다는 거야. 이게 신앙이죠. 그러므로 룻이 어떻게 보아스의 아내가 돼가지고 예수님의 조상이 된 거란 말이에요. 하나 더 봅시다. 사무엘하 12장 7절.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자 하면서 이제 다윗한테 책망을 해요. 왜 뭡니까? 여자를 빼서 밧세바를 빼진 것이요. 그에 대한 책망을 하면서 우리아를 죽이고 네가 다윗 네가 칼로 헷 족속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으며 암몬 자손의 칼로 그를 죽였느니라. 자, 어떻게? 그랬을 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서, 이건 뭐예요? 아까 남편이 있을 때, 우리아의 아내 정식 남편이 있을 때 이게 간음이에요. 간음인데 여기 보시면 자, 이제 나단이 주의를 책망을 합니다. 그랬을 때 뭐 이건 여러분들 읽어보시고 그러면서 왕에게 태어난 아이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예언을 해요. 그랬을 때 아이가 심히 앓아요. 앓았을 때 다윗이 금식을 합니다. 밥을 안 먹어요. 밤새도록 땅에 엎드렸을 텐데 먹질 않아요. 그랬는데 신하가 와서 얘기를 해요. 죽었다. 아이가 죽었다. 죽은 줄을 깨달음으로 아이가 죽었냐 하니까 죽었다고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다윗이 땅에서 일어나 몸을 씻고 언제 그랬냐 싶게 와서 빵을 차려놓고 먹어요. 왜 금식하고 울더니 빵을 먹고 이랬습니까? 했더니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사 아이를 살려주실 누가 알려 했기 때문이와, 내가 아이를 살려달라고 기도는 했으나 지금은 죽었어. 근데 내가 기도한들 뭔 필요가 있겠어. 그런데 내가 그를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하느냐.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이거 보세요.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 다윗이 아이가 있는 대로 가는 거예요. 뱃속에 있는 태아예요. 막 낳았어요. 다윗이 아이가 있는 곳으로 간다는 것은 아이는 왼팔 오른팔 구분하지 못하는 아이는 지옥 가지 않습니다. 이거 하나의 경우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아이가 죽고 난 뒤에 다시 아이를 낳아요. 다시 아이를 낳았는데 솔로몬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뭐예요? 아까 우리아의 아내에게서가 아니라 이제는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에게서, 아까 읽어드렸죠. 그 얘기를 하는데, 자, 여디디아라고 그랬죠. 솔로몬을 여디디아라고도 합니다. 오늘 뭔 얘기예요? 네 여자를 배웠어요. 제가 네 여자를 하려고 얘기했습니다. 다말은 아까 그 자기 몸에서 메시아가 나올 걸 고대하고 씨를 안 주니까 여자가 아무나 잠잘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유다로 이어지는 씨. 그래서 자기 시아버지하고 잠을 잤고, 그러니까 뭐예요? 신앙이잖아요. 그 내 몸에서 씨가 나올 거라는. 라합 마찬가지입니다. 라합은 뭐예요? 이방 기생이에요. 기생인데도 정탐꾼들을 숨겨줘요. 자기 나라에 걸리면 역적이에요. 간첩을 숨겨줬으니까. 근데 라합은 메시아를 알았던 겁니다. 룻도 마찬가지예요. 어머니의 내가 백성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그 보아스, 또 밧세바는 아까 말한 대로 그가, 그러니까 간음에서 나 아니에요. 솔로몬은 첫 번째가 간음에서 났던데 두 번째는 정식으로 받아들이고 정식으로 낳은 솔로몬인데, 그 네 여자는 뭐예요? 다 별 볼 일 없는 여자잖아요. 별 볼 일 없는 여자. 세상적으로 올 것 같으면. 아까 말한 대로, 응? 서방 잡아먹었다고. 남편 둘 잡아먹고. 또 다말은 기생. 응? 라합은 뭐예요? 술집 창녀 취급받은 거. 롯 마찬가지. 이것도 신랑도 없이, 그것도 이방 여자. 응? 별 볼 일 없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계보를 잇게 해줬어요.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린 장황하게 제 얘기를 했잖아요. 여러분, 참 약한 데서 권능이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자꾸 막 자책하지 마셔요. 막 매일 말씀 TV 보면 자책하시는 분들도 있어. 이 땅에 발붙이다 보니까 죄성이 남아있잖아요. 또 때로는 죄도 생각나고. 과거의 죄는 연연하지 마세요. 과거에 이런 여자였어요. 과거에. 그러나 감히 예수님의 족보로 남아서 성경에 남아있잖아요. 아까 그냥 어떻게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또 유다의 며느리 다말에게서 또 룻에게서 자랑스럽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그걸 부끄럽지 여기 않겠고 하나님은 자랑스럽게 여기서 성경에 기록해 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어떤 사람이에요? 정말 소망이 없는 우리였는데 주님께서 낮고 천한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말씀 맺습니다.